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포켓몬들을 효율적으로 강하게 만들어드릴 라스자칼입니다.
잡아 잡아 다 잡을 거야. 레이드는 내가 전문가 전문가.
오늘 새로운 시즌 커뮤니티 일정이 오피셜로 공지되었습니다. 노란색으로 표기해둔 날짜가 커뮤니티 날짜이고 그 외 12월 주말마다 이벤트가 따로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아직 상세 내용은 공개되지가 않았고요. 내년 커뮤니티는 지금까지 순서상 스타팅은 이제 도치마론 차례이고 600쪽은 미끄래곤 차례입니다. 물론 우리가 예상치 못한 일반 포켓몬들 커뮤니티 하는 경우가 최근에 더 많아지긴 했습니다. 특히 올해 12월 17일, 18일은 종합 커뮤니티 데이가 진행됩니다. 지금까지 진행한 방식대로 진행된다면 21년에 나왔던 아이들은 레이드 R에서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레이드용 포켓몬은 이렇게 동그라미, 세모, X 표기한 기준은 메가진화, 그림자, 전설 제외하고 일반 교환할 때 가장 DPS가 높은 포켓몬들은 동그라미, 10위 안에 들어온다면 세모, 10위 바깥이면 X로 표기했습니다. 그리고 커뮤니티 한정 기술 동그라미, 세모, X 기준은 기존 기술보다 스펙이 좋으면 동그라미, 비슷하면 세모, 안 좋으면 X로 표기해뒀습니다. 그리고 PVP용 포켓몬 기준은 슈아마 3대 리그에서 200위 안에 들어오면은 해당 리그를 적어뒀고, 추천 기술의 커뮤니티 한정 기술이 표기되어 있다면은 동그라미 아니면 X로 표기했습니다. 그런데 PVP 기술은 시즌마다 기술 스펙이 바뀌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한정 기술에 X 표기가 있더라도 따로 만들어 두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메가진화용 포켓몬은 레이드용과 출시 여부를 동그라미 X로 표기해뒀고요. 따라서 로즈레이드 같은 경우에는 레이드용으로서는 중요한 포켓몬이긴 하지만 커뮤니티 기술을 배우면은 오히려 손해를 보게 되니까 레이드용 개체값은 커뮤니티 기술을 굳이 배우실 필요가 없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22년 포켓몬들입니다. 전례상 그대로 진행된다면은 12월 17일 토요일 야생에서는 상반기 애들이 굴러다닐 거고요. 18일 일요일 야생에서는 하반기 애들이 굴러다닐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33들의 찌로오크 같은 경우에는 포켓몬 자체도 중요하고 커뮤니티 기술 배우는 것도 중요한 포켓몬들이니까 꼭 잘 챙겨두시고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상세 내용 일정이 나온다면은 다시 영상 업로드 하겠습니다. 새로운 시즌과 새로운 이벤트 정확하고 빠르게 접하고 싶다면은 pokemongolive.com이나 포켓몬고 공식 트위터 계정 팔로우 하시고요. 하지만 객관적인 성능과 레이드용으로 중요한 이벤트인지 정확하게 확인하고 싶다면은 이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